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연예계에서 가장 큰 관심을 끌었던 사건 중 하나는 바로 이찬원과 정동원의 대상을 차지한 일이었다. 특히 이 두 아티스트는 단순히 상을 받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그들의 음악적 업적과 방송 활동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은 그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꾸준히 음악적 성과를 이루어냈다. 그리고 그들의 성격과 인간관계 역시 이 수상을 통해 더욱 주목을 받게 되었다. 이 이찬원과 정동원의 인간관계, 시작은 다소 거리감이 있었지만 이찬원과 정동원은 처음에는 그리 가까운 관계는 아니었다. 이찬원은 그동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솔직하고 직설적인 성격으로 유명했다. 그가 말하는 방식은 종종 직선적이고 때로는 감정적으로 보일 수도 있었지만 그 자체가 그의 매력이었다. 그러나 정동원은 이찬원과의 관계에서 다소 감성적이고 따뜻한 접근을 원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서로 간의 거리가 느껴지기도 했다. 정동원은 이찬원에게서 감성적인 터치를 기대했지만 이찬원은 그런 부분에서 비교적 서툴렀다. 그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언제나 솔직하고 직설적이기 때문에 정동원이 그에게 기대했던 따뜻한 말과 행동을 쉽게 보여주지 못했다. 그로 인해 두 사람은 서로 간에 조금은 어색한 관계가 지속되었다. 삼. 하지만 시상식 후 변화한 이찬원과 정동원의 관계. 그러나 이찬원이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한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눈에 띄게 변화했다. 시상식에서의 이찬원의 승리는 그를 둘러싼 사람들의 태도를 달리하게 만들었다. 특히 정동원은 이찬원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그동안 다소 거리가 있었던 이찬원이 정동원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찬원이 대상을 받고 난 뒤 그는 정동원에게 더욱 깍듯하게 대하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였다. 이는 정동원에게 큰 변화를 가져왔다. 정동원은 이찬원의 변화된 태도에 대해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며 그와의 관계에서 조금 더 가까워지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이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였다. 사. 두 사람의 성격 차이와 그로 인한 갈등. 이찬원과 정동원의 관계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그들의 성격 차이였다. 이찬원은 본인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는 스타일의 사람이다. 그는 자신의 생각을 직설적으로 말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정동원은 감성적으로 다가가고 더 따뜻하고 세심한 대우를 받기를 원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은 종종 서로 간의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었다. 정동원은 어릴 적부터 이찬원과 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느꼈다. 이찬원의 직설적인 말투와 태도는 정동원이 원하는 따뜻하고 감성적인 대우와는 거리가 있었다. 그로 인해 두 사람은 일종의 감정적 거리감을 느꼈지만 이 갈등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해소될 수 있었다. 오. 시상식 후의 변화를 통해 더욱 성장한 두 사람. 이찬원이 대상을 수상한 후 정동원은 그가 더욱 성숙해졌다는 것을 느꼈다. 이찬원의 직설적인 말투와 행동은 여전히 그를 정의하는 특징이었지만 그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에서 변화가 있었다. 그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존중과 배려를 보여주기 시작했다. 이 변화는 특히 정동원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정동원 역시 이찬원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그와의 관계에서 더 많은 성숙함을 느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의 성격 차이를 이해하고 그로 인한 갈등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되었다. 정동원은 이제 이찬원을 더 잘 이해하고 그의 직설적인 성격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다. 육. 두 사람의 음악적 성장과 시상식에서의 수상. 이찬원과 정동원은 단순히 시상식에서 대상을 받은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들의 음악적 성장도 큰 주목을 받았다. 이찬원은 그동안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했으며 정동원 역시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에스 연예 대상에서의 수상은 두 사람의 음악적 역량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들은 시상식에서 대상을 받으며 음악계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게 되었다. 또한 두 사람의 성격과 인간관계에서의 성장이 그들의 음악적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두 사람은 처음에는 서로에게 좀 더 어려운 감정을 가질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찬원 씨가 성격이 직설적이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스타일이라면 정동원 군은 아직 어린 나이에 감성적이고 따뜻한 대우를 받기를 원하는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의 행동이나 말투에서 미세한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찬원 씨가 케이비에스 예능 대상을 수상한 후 정동원 군이 그의 대접 방식에 변화가 생긴 것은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정동원 군은 이찬원 씨가 대상을 받으면서 그를 더 존경하고 예의를 갖춰 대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상을 받은 것에 대한 존경만이 아니라 이찬원 씨가 예능 세계에서 자리 잡고 인정받는 모습을 보면서 그가 가진 영향력과 능력을 다시 한번 인식하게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정동원 군은 이찬원 씨와의 관계에서 한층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동원 군의 성격도 변하고 있으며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감정 표현 방식도 달라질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감성적인 터치를 원하지만 성인이 되어가면서 좀 더 객관적이고 현실적인 태도를 취하게 될 것입니다. 이찬원 씨 역시 성격이 그대로라 할지라도 정동원 군의 성숙한 모습을 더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차이뿐만 아니라 두 사람의 성격과 경험에서 오는 자연스러운 변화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단순한 동료 관계를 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보완할 수 있는 관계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찬원 씨가 정동원 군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그가 가진 직설적이고 솔직한 성격을 통해 때로는 정직하고 진지한 조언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반면 정동원 군은 이찬원 씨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이해하고 그가 진심으로 자신을 돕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 발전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 많은 이들이 인간관계에서의 이해와 성숙이 중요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두 사람의 관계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연예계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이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동원 군이 나이를 먹고 성숙해짐에 따라 이찬원 씨의 직설적이고 솔직한 성격에 대해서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찬원 씨는 감정 표현에 있어 솔직하고 때로는 직설적인 반면 정동원 군은 다소 내성적이고 감성적인 부분이 많아서 처음에는 서로의 방식에 맞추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찬원 씨가 대상을 받은 이후 정동원 군의 태도가 조금 달라졌다는 점은 중요한 변화입니다. 그는 이제 이찬원 씨를 다른 사람들과 같은 눈높이에서 대하지 않고 그를 더욱 존경하고 예의 있게 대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대상을 수상한 사실 때문만은 아닙니다. 정동원 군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찬원 씨가 가진 진정성과 솔직함을 점차 인정하고 그에게 더 많은 신뢰를 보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은 관계의 발전은 단순히 연예계에서의 상호작용뿐만 아니라 서로 간의 인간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은 시간과 경험을 통해 이루어지며 특히 젊은 나이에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들 간의 관계는 그만큼 더 많은 노력과 이해를 필요로 합니다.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도 그런 관계의 발전을 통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앞으로 더 많은 좋은 관계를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정동원 군도 이제 성인이 되면서 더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감정을 잘 표현할지, 또 어떻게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의견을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할 시점에 있습니다. 이찬원 씨와의 관계 역시 그에게 좋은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정동원 군은 이찬원 씨의 성격을 통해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중요한 점들을 배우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그것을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은 방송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서로의 성장을 지켜보면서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찬원 씨는 정동원 군에게 방송에서의 경험을 나누며 정동원 군은 이찬원 씨에게 그만의 음악적 스타일을 공유하는 등 서로가 서로에게 배우는 모습이 앞으로 더 많이 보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떤 모습으로 발전할까요? 이찬원 씨가 직설적인 성격으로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지만 정동원 군이 점차 그에 맞춰가며 더 많은 대화와 상호작용을 통해 서로의 신뢰를 쌓아갈 것입니다. 정동원 군은 이제 그동안 보지 못한 이찬원 씨의 다른 면들을 보게 될 것이며 그 또한 이찬원 씨의 진지함과 책임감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동원 군도 점점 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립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가 가진 감성적인 면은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 씨와의 관계도 그에게 중요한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점에서 배울 것이 많고 서로의 성장을 돕는 관계로 발전할 것입니다. 이찬원 씨의 직설적이고 솔직한 성격은 정동원 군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정동원 군은 자신의 감성적인 면을 살려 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성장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두 사람은 단순히 연예계 동료 이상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의 관계는 처음부터 쉽게 풀리지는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나이 차이가 있지만 그동안 다양한 무대에서 함께 작업을 하면서 점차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찬원 씨가 케이비에스 예능대상 수상 이후로 정동원 군과의 관계에서 변화가 있었다는 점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찬원 씨는 항상 솔직하고 직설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소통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성격이 정동원 군과 같은 어린 후배에게는 때로는 다소 거칠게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정동원 군은 감성적이고 섬세한 성격을 가진 사람으로 더 따뜻하고 배려 깊은 대우를 원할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찬원 씨는 그런 방식보다는 직설적이고 현실적인 접근을 선호하는 인물입니다. 이 점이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거리감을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 씨가 대상을 수상한 후 정동원 군은 그가 변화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이찬원 씨가 자신을 더 깍듯하게 대하며 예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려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정동원 군은 이찬원 씨가 단지 한 사람의 연예인이 아니라 후배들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성숙한 인물로 변화했음을 느끼게 되었고 그들의 관계도 점차 더 깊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정동원 군에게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겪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큰 무대에서 활동을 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다른 연예인들과의 소통에서 때로는 감정적인 지지나 이해를 필요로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찬원 씨의 경우 그에게 감성적인 지원보다는 현실적이고 직설적인 의견을 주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정동원 군은 다소 어려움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은 둘 다 성격상 매우 강한 자아를 가지고 있으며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는 데 시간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정동원 군도 성인이 되어가면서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이찬원 씨의 직설적인 성격도 점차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생겼을 것입니다. 이들은 나이와 경험을 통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더 성숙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은 어떻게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을까요? 두 사람은 서로 다르지만 그 다름이 서로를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정동원 군은 이찬원 씨의 직설적이고 실용적인 성격에서 배울 수 있는 점들이 많을 것입니다. 또한 이찬원 씨는 정동원 군의 감성적이고 따뜻한 면을 조금 더 이해하고 그에게 감정적인 지원을 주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의 성격 차이를 존중하고 그 차이를 기반으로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아직 성장하고 있는 과정이지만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더욱 성숙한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정동원 군은 이제 더 이상 어린 후배가 아니며 앞으로 이찬원 씨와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서로를 더욱 잘 이해하며 좋은 친구이자 동료로서 함께 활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의 관계에 대해 다룬 이야기에서 두 사람 사이의 변화는 단순한 연예계 내의 인연을 넘어서는 인간적인 성장과 성숙을 나타냅니다. 이찬원 씨가 대상을 받았을 때 정동원 군은 그동안 보였던 거리감을 조금씩 좁히고 이찬원 씨에게 더욱 따뜻하게 다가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동원 군은 그동안 감성적으로 표현을 잘 하지 못한 이찬원 씨를 조금은 냉정하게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 씨는 감정 표현에 있어 다소 직설적이고 솔직한 스타일을 고수하는 사람입니다. 그로 인해 정동원 군은 그동안 이찬원 씨의 말을 다소 서운하게 받아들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찬원 씨가 대상을 받고 난 후 정동원 군은 그의 변화를 목격하고 그에게 한층 더 존경심을 가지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변화는 이찬원 씨가 단순히 자신의 성공을 넘어 그간 자신이 부족했던 부분을 깨닫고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에 있어서 조금 더 신경을 쓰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동원 군 역시 이제는 어린 나이를 벗어나 성인으로서 한 사람의 예술가로 성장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져 가고 있으며 앞으로 그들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찬원 씨는 정동원 군을 비롯한 후배들을 대할 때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을 해왔습니다. 그동안 후배들에게 특별히 부드럽게 다가가거나 감성적으로 터치하는 일은 드물었지만 이제는 그런 부분을 더 신경 쓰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정동원 군은 그런 변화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하며 이찬원 씨와의 관계가 이전보다 더 가까워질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의 관계는 그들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는 이제 더욱 성숙하고 후배들에게도 따뜻한 배려를 보이려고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정동원 군은 어린 시절의 순수함과 다소 까불까불한 성격을 보이기도 했지만 점차 성숙해지고 있으며 이제는 자신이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두 사람만의 관계를 넘어 다른 연예인들 간의 관계에서도 비슷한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후배들에게 좀 더 따뜻한 배려와 감성적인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서로를 이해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동원 군이 이제 성인으로서 조금 더 이성적이고 차분하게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된다면 그 역시 자신만의 멋진 길을 걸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변화와 성장은 단순히 연예계에서의 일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성장을 함께 나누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나누는 이야기와 경험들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교훈을 안겨줄 것입니다. 결국 이찬원 씨와 정동원 군은 각자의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상대방을 대하며 그로 인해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며 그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